자, 관계대명사. 이 말을 잠깐 보면 서로 뭐 관계가 있다. 관계가 서로 있다. 그리고 그걸 대명사로 바꿨다. 그리고 뭔가 주어였다. 원래가 주격 주어였던 서로 관계가 있는 명사였다. 뭐 이런 정도로 선생님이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여기 두 문장을 좀 볼게요. 여기 보면 그 문장이 몇 개야? 두 개인데 이 중에 똑같은 대상이 있을 겁니다. 볼게요. 밑줄 친 건데 이 새끼가 내 옆집에 살고 있어. 그 새끼는 졸라 친절해. 자, 방금 the man과 he가 똑같은 대상이죠. 그렇지. 자, 그러면 이 두 문장이 하나로 합쳐질 수 있어요. 이렇게. 옆집에 사는 그 남자는 매우 친절합니다. 어? 두 개였는데 갑자기 해석이 하나로 됐어. 자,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 뭐다? 두 문장에서 동일한 대상, 즉 이게 사람일 수도 있고 사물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 뒤에 나오는 he 있죠. 얘를 뭘로 바꾸냐면 그게 누구냐면 사람일 때는 이제 who라는 관계대명사로 바꾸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를 who로 바꾼 거예요. 자, 제가 who를 바꿔볼게. 왜 바꾸냐면 he는 문장을 연결을 못 해줘. 근데 이게 who로 바꿔줘야 문장을 연결할 수 있어요. 하나로. 근데 이게 어디 들어가냐? door 뒤로 가면 돼, 안 돼? 안 돼. 지금 이게 누구였어, 원래가? 얘잖아, 얘. 그래서 여기 사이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친절한 그 새끼가 내 집에 살고 있어. 이렇게. 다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두 문장이 뭘 찾는다? 동일한 대상을 찾는다. 자, 그리고 뭐 사람이면 뭘로 바꾼다? who로 바꾸고 사물이나 뭐면 동물이면 뭐로 한다? Which라는 관계대명사로 바꾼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선행사 뒤에 연결한다. 선생님, 선행사가 뭐예요? 자, 일단은 이 stop을 하신 후에 이거를 어디다가 적어주시냐면 여기 빈칸 있죠. 자, 여기 빈칸 있죠. 빈칸. 여기다가 좀 적어주세요. 자, stop 적어주세요. 자, 이렇게 만드는 것까지는 알겠어. 자, who까지 하는 건 알겠어. 근데 이거 어디다 집어넣냐면 그 방금 그쵸. 요 he가 누구였어? 그치.
이 남자를 뜻했기 때문에 절대 절대 door 뒤에 붙이면 안 되고 the man 뒤에 붙여야 돼요. 요렇게. 아시겠죠? 사람일 때는 who지만 하나 더 해볼까요? 나는 그 가방을 사고 싶어. 그건 겁나 비싸. 똑같지? 자, 뒤에 있는 which를, it을 뭘로 바꾼다? which나 that으로 바꾼다. 근데 that은 뭐예요? 이거 그 사람과 사물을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거 만능이 만능. 자, 그 다음에 이 바꾼 걸 어디다 집어넣는다? 이번에는 이 which가 뜻하는 게 셀리가 아니고 bag이니까 그래서 bag 뒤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야. 알겠죠? 정리합니다. 동일한 대상을 찾는다. 그리고 뒤에 나오는 거를 who 혹은 which로 바꾼다. 그 다음 마지막 그 선행사 뒤에다가 연결해준다. 자, 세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 세 문제 풀고 여러분들 세 문제 풀기 바랍니다. 자, person 밑줄, bird 밑줄, book 밑줄. 사람이니까 who나 that. 사물이니까 동물이니까 which나 that. 책이니까 which나 that. 자, 스톱 하시고 세 문제 풀어보세요. Let's go! 자, 파트 2 가겠습니다. 자, 똑같은 걸 찾는다. Book, the book. 자, 뒤에 거를 뭘로 바꾼다? Which. Which나 that으로 바꾼다. 자, 그리고 연결할 때 어떻게 한다? 그 단어 뒤에다 붙인다. 아주 쉽죠? 자, 쓰는 거는 이따가 한꺼번에 쓸게요. 그리고 자, girl, she 똑같죠? 얘를 사람이니까 뭐로 바꾼다? Who나 which로 바꾼다. 자, 이거 어디다 붙인다? 그 단어 뒤에 붙인다. 자, 영국에서 온 소녀입니다. 수잔은. 다음, the man, he. 자, 똑같은 거 뭘로 바꾼다? Who로 바꾼다. That으로 상관없어요. 어디다 붙인다? 그 단어 뒤에 붙인다. 스톱 하시고 4, 5, 6번 풀어주세요. 스톱, let's go. 자, 파트 3 가겠습니다. 형용사 절이 뭐냐면 who로 시작하는 아까 그 붙였던 문장 있죠. 어디까지? 적어놔. 동사 앞까지. 아니, who는 알겠어. Who부터 시작하는지는 알겠어. 이번에 배운 게. 근데 어디까지냐고. 그치?
그치? 여기 동사 앞에까지가 항상 뒤에요. 여기가 다 관계대명사 절이에요. 자, 이건 뭘까요? 그러면 that부터 어디까지? 이거는 그냥 끝까지네. 그치? 이거 요거 밑줄 해주세요. 자, who부터 출발하는 건 알겠는데 어디까지? 동사 was 앞까지. 그치? 그래서 뭐 그 우산을 잃어버렸던 그 남자 이렇게. 자, stop 하시고 세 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Let's go! 자, 여기 영작해 볼게요. 파트 7 가겠습니다. 자, 일단 끊어볼게요. 그는 중국에서 온 내 친구이다. 일단 그는 영어로 he is 친구이다 뭐예요? My friend. 사람이지. 어떤 사람이야? Who. 자, 이게 주어니까 동사 바로 써야 되겠죠? 어디에서 온? Is from China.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또 끊어볼게요. 밖에 주차되어 있는 차는 나의 것이다. 주어는 누구지? 차지 일단. The car. 발음 죽이네. 자, 근데 밖에 주차되어 있는 차예요. 이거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이니까 which나 that. 자, 주어 나왔으니까 이제 바로 동사. 주차되어 있다가 볼까요? 그치? Is parked. 어디에? 바깥에. 이게 바로 뭐다? 내 car다. 내 자동차다. 내 것이다. Belongs to me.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게요. 캥거루는 끊고, 호주에 끊고, 사는 끊고, 동물이다. 자, 일단 주어 누구예요? 캥거루입니다. 자, 캥거루. 자, 동사는 동물이다. Is an animal. 근데 이제 어떤 animal이야? 동물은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물로 들어가죠? 그러니까 뭘로 해야 되겠지? Which. 자, 그리고 주어니까 동사 바로 나와야 되겠지? 어디에 사는? Live in Australia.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스톱 하시고 적으신 후에 문제 3개 풀어주세요. Let's go!